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 군산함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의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군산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칠중. 아니 세상에 이 오빠는 간다고. 당신이 던져놓은 그물에 산채로 잡혀버렸다. 그물이 촘촘하지 않아도 빠져나갈 마음이 없었다. 어디에 차 그물을 올려 사랑의 그물을 당겨 당겨라. 놔주지도 마라 맞추지도 마. 어차피 잡힌 거 그냥 산란다. 당신이 던져놓은 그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당신이 던져놓은 그물에 산채로 잡혀버렸다. 그물이 촉촉 맞지 않아도 빠져나갈 만한 밧줄이 없었다. 어디 어디 앉아 그물을 사랑의 그물을 당겨 당겨 어쩌지도 마라 어쩌지도 마. 어차피 잡힌 거 그냥 살란다. 당신이 던져놓은 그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아, 맞다. 우리 사랑의 밧줄 해야 되는데 그거 잊어버렸네. 세상에. <laughs> 아이고, 그냥 식은땀이 엄청 흘러보네. <laughs> 음. <laughs> 그냥 이제 사실은 제가 오전에 공연을 못했습니다. 한 시에 나와서 공연을 해드려야 되는데, 예, 몸이 조금 많이, 왜 몸이 안 좋냐 물어보세요. 왜 몸이 안 좋냐 물어보세요. <laughs> 보시다시피 구속되게 해서 장사가 안 돼서 아프요. 예. 신경을 너무 써가지고 예민해가지고, 예, 거기다가 막 여기서 못하게 하지 저기서 못하게 하지 하니까 이 스트레스가, 예, 엄청납니다. 엄청나고 세상에 이렇게 큰 돈을 주시고 감사합니다. 사랑의 밧줄 하나 찍어. 어, 사랑의 밧줄 찍고, 아니 그걸 뒤로 가고 저기 하자. 예, 안녕히 가세요. <laughs> 누가 보면 우리 부부인 줄 알아요. 간다고 보고하고 가고 세상에. 음, 예, 서초동 오빠 안녕히 가세요. 예. 자, 가자. 무안 아가씨. 저는 전라남도 무안군에서 태어난 무안 아가씨입니다. 예. 근데 어떤 분들은 노래 부르는 거 들으시고 혹시 북에서 온 사람 아니냐, 주-, 예, 중국 연변 교포, 교포 아니냐 이러시는데 오리지널 전라도 사람입니다. 자, 가자. 진안 아가씨, 무안 아가씨. 가자.
주세요 복수를 찾아주세요. 고향은 무안이고요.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딱 부러지는 여자. 가자기 하나 없는 짧은 생머리 살구꽃 향기가 나네. 귀여운 아가씨 어디로 가나 사랑을 지켜보고 마이산 돌탑 위에 새겨진 그 이름 꿈에라도 만날 수 있을까. 나는 사랑 찾는 꽃마차, 나는 눈물 잃은 꽃마차. 오늘도 그리운 밤 하늘에 적어본다. 저 사람 무한 아가씨. 셔라! 가자기 하나 없는 짧은 생머리 살구꽃 향기가 나네. 귀여운 아가씨 어디로 갔나 사랑 두루만 지켜보고 마이산 돌탑 위에 새겨진 그 이름 꿈에라도 만날 수 있을까. 나는 사랑 찾는 꽃마차, 나는 눈물 잃은 꽃마차. 오늘도 그리운 밤 하늘에 적어본다. 저 사람 지난 아가씨. 나는 사랑 찾는 꽃마차, 나는 눈물 잃은 꽃마차. 오늘도 그리운 밤 하늘에 적어본다. 저 사람 지난 아가씨. 저 사람 무한 아가씨. 저걸 지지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제가 생각해도 저는 거지하기는 너무나 아까운 사람 같아요. 여러분께 생각 안 하세요? 가수를 했어야 되는데 하필 거지해가지고 우리 단장님이 식품회사 취직이 시킨, 취직이 시켰다 해서 따라봤더니 엿장시네. 근데 이것도 식품은 식품이잖아요. 먹는 거니까. 그래서 와가지고 깜빡 속아가지고 거지가 돼가지고 지금까지 이러고 있습니다. 혹시 여기 이제 제가 여기는 일찍 손님이 끊기는 관계로 제가 이 시간에는 이제 원하시는 노래도 해드리고 하는데, 예, 혹시라도 듣고 싶은 곡 있으면 예, 제가 아는 한에서 열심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김용임 씨 노래 사랑의 밧줄 하나 올리고, 예, 저기 사랑도 모르면서 사랑도 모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우리 애인이 자꾸 그래, 하지 말라고. <laughs> 자, 가자. <laughs> 사랑의 밧줄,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추추 좋다! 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사랑의 밧줄로 꽁꽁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당신 없는 세상은 단 하루도 나 혼자서 살 수가 없네. 바보같이 떠난다니, 바보같이 떠난다니, 나는 나를 어떡하라고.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좋다. 사랑의 밧줄로 꽁꽁 묶어라 그 사랑이 떠날 수 없게. 당신 없는 세상은 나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 나를 두고 떠난다니, 나를 두고 떠난다니 정말 정말 믿을 수 없어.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 그 사랑이 떠날 수 없게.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아이고, 어떤 분 아니, 아니시구나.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색소폰 연주 보고 싶어요. <laughs> 돈 없, 돈 없어갖고 팔, 어머, 세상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색소폰 연주 보고 싶어서 오셨어요? 어찌건데요. <laughs> 색소폰이 준비가 안 돼갖고. 예, 팔아버려서 돈이 없어갖고. 저번에 저기서 팔아먹었어요. 논산 그 상월면 고구마 축제에서 마이너스 저희가 마이너스 천삼백 빚, 빚을 지고 와가지고 색소폰 제게 그게 천만 원짜리거든요. <laughs> 세상에 너무 많이 주신다. 오늘 장사도 안 하시고. 예. 못난 내가 예, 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그러면 못난 내가 하나 올리고, 예, 사랑, 예? 그 집 앞까지? 예, 그래요. 아니, 하지요. 이번 여기서만 안 하고요. 이제 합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오신 분들이 거의 색소폰을 보고 싶으셔갖고 많이 오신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근데 제가 못 해드려가지고 사실은 게을러서 연습을 안 해가지고 이 저기 어떤 분이 저 색소폰 볼 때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요. 삑사리 날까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안 하고 다음부터 파트부터는 할 겁니다. 연습을 해야지. 그건 하루도 연습을 안 하면 정말로 색소폰을 부르기 힘듭니다. 그래서 열심히 연습해서 옛날처럼 한번 다시 여러분 앞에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시켰는지 모르, 아, 못난 내가 가고 그 집 앞, 음, 그 집 앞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박수 치면서 손뼉 치시면서 갑시다. 사랑이 눈물이라면 애당초 믿지 말 것을 내 곁에 머물 때 조금만 더 잘해줄 걸 뉘우쳐도 부질없니. 내 맘도 모르는 채 떠난 그 사람 야속차 생각하면 가슴에 소리 없이 흐르는 눈물 아, 이 못난 내가 이제와 누굴 원망해. 사랑이 눈물이라면 애당초 믿지 말 것을 내 곁에 머물 때 조금만 더 잘해줄 걸 뉘우쳐도 부질없니. 내 맘도 모르는 채 떠난 그 사람 야속차 생각하면 가슴에 소리 없이 흐르는 눈물 아, 이 못난 내가 이제와 누굴 원망해. 이제와 누굴 원망해.
<laughs> 예, 아이고 세상에 너무나 가족적인 분위기다. 엿 드실라요? 남아 계신 분들 엿 좀 드실라요? 그럼 <laughs> 그럼 또 쌍 뜯길라요?
아, 예.
엿 좀 이제 우리 설화설화 노래 듣고 싶은 노래 있으면 뭐 해드릴까요? 혹시라도 몰라 엿 드실지 진주야. 응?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봐라. 내가 식은땀 흘리면서 하잖아. 이놈의 가시나야. 얼른 엿 뚝방이 좀 들고 돌아봐. 이놈의 가시나야. 얼굴만 이쁘면 다냐? 응? 너 아까 막 서커스 할 때는 날라다니더만 얼른 좀 한 바퀴 돌아봐. 네가 가야 팔아주지. 뒤에 저 거지들 봐봐. 누가 팔아주게 생겼나. 다니면서 그래. 안녕하세요. 장충석 어디 가서 동춘 서커스 출신 진주예요. 두 개도 오천 만 원, 네 개도 만 원 이러면서 다녀. 우리 진주가 <laughs> 돌 테니까 예, 엿 조금만 사서 드시면서 같이 가도록 합시다. 오직 장사가 안 되면 이러고시오. 세상에. 하나씩만 팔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아무도 안 사? 응, 그거 사줘. 자, 그러면 사랑바람 하나. 그, 그렇지. 고맙습니다. 첫탄! 사랑바람 불어오네 하늘 아래 두리둥실 폭풍 타고 오늘 마지막 사랑 세상살이들.